자, 일단 제가 소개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한국인 최초 프리미어 리거로 국내에서 해외 축구를 알린 해외 축구의 아버지, 해버지, 영원한 캡틴 박지성 선수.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아이들이 이제 방학해서 잠깐 한국에 들어왔고요. 또 지금 전북 현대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네, 또 이제 거기서 이제 어드바이저 역할로 이제 조언을 해주고 또 유럽 축구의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걸 도입하기 위해서 지금 영국에 있으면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조언해주는 역할로.
영국은 어떻습니까, 요즘 상황이?
하루에 2만 명 넘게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격리라는 게 없습니다.
우리나라 축구 선수가 유럽 리그, 그것도 프리미어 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챔피언스 리그?
그렇죠. 우승?
와, 거기서 골을 넣어? 진짜 막 이랬던 시기예요.
영화 같은 일 아니었습니까, 진짜.
진짜 영화 같은 일입니다, 이게.
예.
영화까지는 아닌데 차범 감독님이 또 있으셔가지고 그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에 네.
맞아요. 차범근 감독 이제 분데스리가에서.
네.
분데스리가.
예. 아니 근데 맨유 선수들이 아직도 단톡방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예. 모든 선수들이 다 있는 건 아닌데 예.
거기 누구누구 들어와 있는데요?
에브라 있고 뭐 퍼디난드, 루니, 뭐 플래처, 존 오셔, 뭐 웨스 브라운.
퍼디난드. 다 있네?
예를 들면 지금도 예를 들어서 hi 하면 이제 그들이 다 이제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서로 그 단체방이 활성화된 게 언제?
오늘 아침일 거예요 아마.
뭐라고 얘기하고 갔네요?
저는 거의 안 쓰고 이제 애들이 막
뭐라고 지금 올라와 있어요?
애들이 그냥 이제 경기한 거 이제 아니면 서로 놀리는 거.
<laughs> 똑같구나.
네, 사진 찍어서 이거 너 닮았다.
<laughs>
야, 아, 그렇구나.
똑같구나. 우리 막 돌 찍어서 보내잖아요.
예.
예. 그냥 지나가던 돌, 야, 너 닮아서 찍었어.
거의 예. 말 나온 김에 왜 SNS를 안 하세요?
기본적으로도 사진을 찍는 거를 안 좋아해요. 저 결혼하고도 와이프가 사진을 이렇게 안 찍는 사람 처음 봤다고 할 정도로 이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사진을 안 찍으니까 이게 예, 예.
올릴 일이 없지.
왜냐면 이제 퍼거슨 감독님이 SNS는 인생의 낭비다 라고 뭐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뭐 그것 때문에 혹시 또 뭐 네네.
안 하시는 건가?
아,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시고.
예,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예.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저는 이제 전달자의 입장으로 이제 전달을 한번 해봤습니다.
계시고. 예. 퍼거슨 감독님이 자신이 지도한 선수들 가운데 가장 저평가된 선수가 박지성 선수다.
Ji-sung Park.
보셨습니까?
네, 네, 그 인터뷰는 봤어요. 예.
어떠셨어요?
그래도 선수 생활을 잘했구나. 아, 그래도 감독님이 원하는 선수였구나라는 생각을 확실하게 하게 됐죠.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그 팀에서 7년이라는 시간이 헛되지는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하죠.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 팀 내의 그 꾸준 일, 감독님이 원하는 바를 그대로 실행을 해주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박지성 선수의 진짜 수많은 장점이 있지만 많은 감독님들이 박지성 선수를 또 참 좋아했고 애정을 가졌던 이유 중에 하나는 감독님의 어떤 그 말을 그대로 좀 수행해주는 이런 것도 좀 영향을 많이 좀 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예.
그렇죠. 뭐 이제 제 스스로를 객관화해서 평가를 하고 팀에서 아, 내가 맡은 일은 이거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만약에 제가 다른 능력이 더 뛰어났다면 그 능력을 펼치기 위해서 노력을 했겠지만 그거보다는 이 팀에서는 내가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것이 또 내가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경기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본인은 좀 어땠습니까? 은퇴하는 날.
저는 뭐 홀가분했던 것 같아요. 아, 이제 할 만큼 했구나.
그래요.
저 역시도 무릎 상태가 좋았다면 아마 선수 생활을 더 오래 했을 것 같은데 이제 무릎 상태가 워낙 안 좋았어서 그 마지막 시즌에 경기를 이제 보통 일주일에 한 경기씩 했었는데 이제 토요일 날 경기를 하면 이제 한 4일 동안 쭉 쉬는 거죠, 그냥. 가서 침대에 누워서 이제 치료받고 그러고 이제 또 이제 금요일 날 하루 훈련을 하고 이제 토요일 날 경기를 하고 이 패턴을 이제 한 4, 5개월 마지막 시즌을 하니까 아, 이제 더는 이제 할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죠.
안 되겠다.
이제 수술을 하고 다시 재활을 하고 그러면 이제 경기를 또 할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아프면서까지 내가 좋아하는 축구를 계속 하는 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그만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참 또.
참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아, 그럼요. 예. 저는 박지성 선수의 그 국가대표팀 경기에서 특히 왠지 모르게 박지성 선수가 있으면 이게 든든해요.
와. 네.
안심이 돼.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진짜 좀 그런 게 있었어요. 뭔가 다른 선수들도 또 다른 선수들입니다. 뭔가 그 안에 박지성 선수가 있다라는 게 또 이렇게 좀 약간 약간 든든함이.
안정감을 주죠.
예.
축구 선수를 그만두고 나서 어떤 말을 듣고 싶냐라고 물어봤을 때 했던 말이 그 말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있었을 때 아, 믿음이 갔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뭐 저야.